도시 곳곳의 상점들이 문을 닫고 거리를 가득 메웠던 노점상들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생계를 뒤로한 이민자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반 이민 정책에 항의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LA뿐만 아니라 샌디에고, 텍사스 휴스턴 등미 전역 곳곳에선 수백 수천여 명이 거리로 나와 불법 체류자 추방을 규탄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민자들이 집에 머무를 것을 촉구하는 이른바 이민자 없는 날 캠페인도 확산하면서 오늘 하루 전국 곳곳에서 문을 닫은 사업체도 속출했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프리웨이를 점거해 극심한 정체가 발생하거나 불법 폭죽을 터뜨리고 순찰차를 파손하는 등 과격한 시위를 벌여 경찰과 대치를 이어가기도 했습니다.